제가 MLB에서 가장 좋아하는 팀은 뉴욕 양키스인데 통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저의 최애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볼캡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볼캡이 대충 70개가 넘는데 그중 호불호가 없고 대중적인 브랜드가 이제 MLB거든요. 이번에 제가 이렇게 볼캡을 직접 써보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MLB 측에 요청드려서 제품을 받아왔습니다. 볼캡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실까요? 네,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볼캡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양털 후리스 커브 조절 캡 뉴욕 양키스 버전입니다. 가격은 39,000원이고요. 보시다시피 부드럽고 따뜻한 양털 후리스 소재라서 좀 더 부드러운 촉감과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으면서 확실히 일반 볼캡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유니크하죠. 저는 그 점이 좀 마음에 들어서 제가 1바로 선택한 제품입니다. 색상은 브라운 말고도 블랙이랑 화이트, 핑크가 있는데 후리스 소재는 또 브라운이 근본 느낌이 들어서 브라운으로 선택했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이건 뭐 지금 같은 겨울에 활용하기 되게 좋은 볼캡이고 무난한 룩에 포인트 한 스푼 추가하는 느낌으로도 멋스럽고 좋은 방한모 볼캡입니다. 역시 고급스러운 뉴욕 양키스 로고가 자수로 꼼꼼하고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 컬러 바탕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또 제품명답게 커브 조절 캡이라서 뒷고리로 두상에 맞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겨울에는 확실히 이런 유니크하고 그 계절과 맞는 소재의 볼캡을 착용하시는 것도 확실히 센스 있어 보이니까 좀 유니크한 볼캡을 찾는 분들에게 이 볼캡을 추천드릴게요. 이어서 보여드리는 엑스플렉스 커브 조절 캡 뉴욕 양키스 볼캡입니다. 역시 39,000원이고요. 크라운 둘레가 일반 제품들보다 길어서 착용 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착한 볼캡이고요. 색상은 블랙이 아니고 약간 블랙 같은 네이비, 살짝 물 빠진 블랙 컬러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MLB만의 헤리티지 느낌을 살린 뉴욕 양키스 골드 색상 로고가 자수로 박혀 있어서 네이비와 컬러 조합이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퍼포먼스 원단이라고 해서 수분을 빠르게 흡수, 건조시키고 냄새를 방지하는 원단이고 챙은 막 길지는 않고 적당합니다. 두상을 커버해야 하는 분들에게 유리한 어떤 빳빳한 재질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flex band가 적용되어 착용 시 편안하고 여유있는 착용감이 느껴집니다. 뒷고리로 두상에 맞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그냥 딱 호불호 없는 볼캡이다 라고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MLB에서 가장 좋아하는 팀은 뉴욕 양키스인데 통수 한번 치겠습니다. LA 다저스. 이 제품의 뉴욕 양키스 버전은 좀 핑크핑크해서 도저히 쓰고 다닐 자신이 없더라고요. 이 제품은 MLB high monogram 커브 조절 캡이고요. 가격이 좀 나갑니다. 59,000원. 역시나 앞쪽이 빳빳한 재질로 두상 콤플렉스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볼캡이고요. 챙 자체는 되게 짧게 나왔어요. 챙이 짧아서 머리가 크신 분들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블랙, 블루, 화이트 컬러로 출시되었고 모노그램 디자인 디테일이 팀 로고와 같은 로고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지금처럼 이런 무난한 무지 티셔츠에 머리에 포인트 빡 주고 싶을 때 그럴 때 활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코디를 겁나 빡세게 했는데 거기에다 이런 디자인의 모자를 써주면 완전 too much죠. 포인트는 한 곳에만 주는 게 전체적인 룩 밸런스를 잘 잡아주기도 하고 그게 자연스러운 코디니까 그런 점도 꼭 참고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뒷고리로 두상에 맞게 핏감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볼캡은 처음 도전하기 어렵습니다. 확실히 어렵긴 한데 이런 포인트 디자인 한번 착용해보시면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고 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특히 저처럼 캐주얼 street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 뭐 과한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네, 드디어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루키 볼캡 뉴욕 양키스 네이비 컬러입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한 33,000원. 그치만 사실상 저에게 가장 어울리는 볼캡입니다. 저는 제 자랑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두상이 되게 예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각이 없어서 두상이 그대로 드러나는 볼캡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보시면 다른 볼캡들에 비해서 로고가 확 작아져서 굉장히 귀엽고 깔끔하죠. Washed cotton 원단으로 natural하고 빈티지한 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흐물거리는 볼캡을 좋아하는 이유는 별건 없고요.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훅 들어가기 때문에 사이즈 걱정 역시 할 필요가 없죠. 아 맞다. 아까 보여드린 물 빠진 블랙 컬러랑 색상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어떻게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네, 오늘의 볼캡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처럼 볼캡 좋아하시는 분들은 본인 취향에 맞는 볼캡 골라서 예쁘게 코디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